오늘은 햇빛이 막네요. 잠시 방에 빛 좀 넣어주고. 클로바! 밖에 미세먼지 많아?
현재 전주시 덕진구 검암동의 미세먼지는 83마이크로그램으로 나쁨 단계이고 초미세먼지는 53마이크로그램으로 나쁨 단계입니다.
에이씨. 에이. 못 열겠네요, 창문은. 네. 요즘 키우는 친구인데 많이 자랐어요. 요 정도로 잘랐던 것 같은데, 한 4일? 4일 정도 만에 이 정도 자랐습니다. 아무튼, 오늘은 이 난장판을 청소할 거고, 자, 난장판 2번은, 자, 이쪽 난장판도 <laughs> 정리를 오늘은 할 거고, 제 위장에 난 난장판도 정리를 할 겁니다. 설거지. 클로바! 뭐 틀지? 클로바! 아니야. 뭐 틀어야 될 줄 모르겠네. 아우, 나 왜 이렇게 더럽게 살았지? 진짜. 원래 이렇게 더러운 사람이 아닌데. 먹었으면 좀 누워야죠. 원래 이렇게 더러운 사람이 아닌데.